땡겨서 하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또 팬, 우리 따니 팬분들이 이렇게 또 특별 또 이벤트를 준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어, 우리 또 제일 우리 따니 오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이것도 이제 들고 있어야 돼. 스승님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이 쑥스러워.
축하합니다.
아이 창피해.
축하합니다. 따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스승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 드럼에 계신 우리 따니의 생일을 축하하는 의미로다가 제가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누가 사진 좀 박아줘요.
축하해. 온 동네 떠나갈 때 다시 불어닥치는 소리, 내가 세상에 첫선을 보이던 바로 그날이란다.
아이고 좋아라.
두둥실 귀여운 따니
I love you.
하얀 그 얼굴이 내가 세상에 첫선을 보이던 바로 무술이란다.
누가 사진 좀 박아줘요.
하늘을 밟았단다. 구름 한 점은 떠란다. 나의 저두름 소리는 너무너무 커더란다. 꿈속에 용이 보이고 하늘을 맞더니만 하늘이가 내려놨단다.
감사합니다.
바로 오늘이란다. 다시 한번 우리 우리 하단이 품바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특별 이벤트를 준비해주신, 준비해주신 우리 따니 품바 팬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해.
감사합니다.
온 동네 떠나갈
너무 길어요.
칠,
쑥스러워 죽겠어요. 하나, 둘, 셋, 넷, 칠. 칠. <laughs> 아, 너무 길어요. 여기 마이크 여기 있어요, 저는. 스승님, 저기 지금 우리 축하곡 해주신 분이 누구시냐면, 저 각설이 옷 입혀주신, 각설이 옷 입혀주시고 북장구 가르쳐주신 저희 진짜 스승님이세요. 어, 진짜 스승님이신데 너무 유명하신 분을 스승님으로 모시고 있다 보니까 스승님 발 뒤꿈치 쫓아가기도 너무 어려워요. 어, 어, 저 일로 오세요. 우리 둘이 결혼을 합시다. 예. 어, 자, 어. 감사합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 감사하고. 여보세요? 아니, 그리고 우리 팬 여러분들 내려가시기 전에 제가 큰 절 한번 올리려고 그랬는데 스승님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살다가 또 우리 스승님한테 이렇게 축하곡을, 우리 희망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정말 늘 건강하시고, 나 이거 계속 들고 있어야 돼요? 어, 제가 핫단이에요. 제가 핫단입니다. 하루 종일 따분하지 않게 노는 아이. 우리 희망님들 진짜 현장 찾아주신 우리 희망님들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아, 하따니 어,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이 은혜 잊지 않고 어, 우리 희망님들 어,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희망님들 제일 바라시는 건 정말 다른 거 없으시더라고요. 늘 겸손하게 늘 낮은 자리에서 우리 팬 여러분들 잘 모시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 우리 백 년 동안도 어디 계셔요? 어, 어, 백 년 동안 어, 잘생긴 남자는 어디 있어도 티나는구나. 어, 우리 백 년 동안도님 감사합니다. 거기에 죄송한데 어느 날 문득 하나만 좀 찍어주시겠어요? 어, 우리 <laughs> 제가 오늘 진짜 들레하고 통화를 했어요. 어, 들레하고 통화를 했는데 이렇게 만나뵐지 진짜 몰랐어요. 어, 그리고 어, 너무 감사합니다. 살이 너무 많이 빠지셔갖고 아까 어, 달어. 다이어트 중인데 요 노래 하나만 하고 다시 한번 어, 아까도 제가 조금 늦게 받았죠? 어, 조금만 해서 더 신나게 한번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희망님들 음악 줘요. 음. 희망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살아보니 남는 건 사람이더라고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 느린 노래 이게 된다고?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 오늘도 가슴에 바람이 부네요. 이건 누가 주시는 거예요? 서름이 가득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그때 왜 그랬을까? 그땐 왜 몰랐을까? 언니는 자주 오면 안 되겠다. 내가 눈물 나갖고. 송혜보사님 감사합니다. 어느 날 문득 생각해. 아, 목이 또 큰 돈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어, 이거는 우리 팬카페에서 사랑의 복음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우리 희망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언제쯤 웃으면 날 볼 수 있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그때 왜 그랬을까? 그땐 왜 몰랐을까? 사랑의 이별이 숨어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우리 희망님들 이제 그만 줘요. 어? 아우, 나 맨날 생일이면 좋겠다. <laughs> 희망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라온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자, 지금부터 이거 죄송한데 이거 좀 정리 좀 해주시고.